자, 팔 번이죠. 우리 음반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음악을 배우는 것의 한계래요, 얘들아. 한계. 오케이? constraint 같은 게 한계죠. 자, 보면 음악이 구술적이고 그리고 신체적인 전통이기 때문에 녹음만으로는 완전히 보존될 수가 없대요. 그쵸? 그래서 직접적인 그런 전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음악적인 기법, 역사, 문화 이런 것들이 사라질 거다. 우리가 듣는 것만으로는 이게 한계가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갑시다. 자, Ignacio Verver 이 사람은요, from the Buenos Aires Tango Orchestra, A. Orank 뭐 이런 곳이죠. 이 사람에서 나온 이, 이그나시오라는 사람이요, says 말한대요. In the documentary Si Sos Brujo 어, 이런 이야기에서 말했대요. That절을 말했다 이렇게 돼야 되죠. 자, in 이거 묶어버리면 say의 목적어절인 지금 that절이에요. He and others 자신과 다른 사람들이 tried, 자, 시험 삼아 해봤다죠. Learning from record, 음반을 통해서 배우려고 시도해봤대요. 뭘 어떻게? How the older orchestras did what they did. 자, 오케스트라가 그들이 한 것을 어떻게 했는지를 배우려고 했다고. 음반을 통해서. 그러나 but it was difficult, almost impossible. 자, 그러나 음반을 통해서 배우는 거는 굉장히 어려웠고 불가능했다. 지금 첫 번째 문장이 결국에 주제 문장이죠. Eventually, 자, 결국에 뭐 E I, Arenc 얘네가 had to find 찾아야 했다. 뭐를요? The surviving players. 자, 아직 존재하는 살아남은 플레이어들을 from those ensembles. 자, 그 합주단으로부터 살아남은 연주자를 찾아야 됐대요. And ask them. 자, 이거 지금 had to find와 had to ask 이렇게 지금 같이 묶여 있죠. 그들에게 물어봐야 됐대요. How it was done. 그것들이 어떻게 지금 되었는가 이거를 물어봤어야 됐대요. 왜냐면 듣는 것만으로는 한계가 있었다는 거죠. 오케이? 갑시다. 그리고 얘들아, those ensemble 이거 그 합주단으로부터 살아남은 얘네들은 어떤 게 되겠어요? 앞에 있는 older orchestra에 대한 내용이겠죠. older orchestra에서 살아남은 그 단원들, 연주자들에게서 어, 들어야 써야 됐다. 갑시다. The older players, 나이 든 연주자가 had to physically, 자, 진짜 실제로 물리적으로 보여줘야 됐대요. 근데 뭐를? The young players, 그 젊은 연주자들에게 뭐를? How to replicate the effect, 그 효과를 어떻게 재현하는가, 그들이 얻은 효과를 어떻게 재현하는가죠. 목관대 생략. And 그리고 잠시만요. 어. 이렇게지. DO 첫 번째 일 번 그리고 which notes 어떤 음표와 beats 박자를 should be emphasized 강조되어야 하는지 뭐 이거를 지금 알려줬대요. 괜찮네요. 갑시다. Be emphasized 수동이죠. 음표와 박자가 강조된 거니까 수동. 그래서 so to some extent 어느 정도에서는, 자, 이것도 요지가 또 중간에 나와요. Music is still an oral, 자, 구전에 그리고 유형의, 그쵸, 유형의 전통이라는 거야. 일단 자, 우리 유형의라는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자, 우리 유형의랑 똑같은 게 또 뭐 있죠? Tangible.
얘도 우리 유형의라는 뜻이었죠. 유형 문화재 할 때 tangible이었죠. 그럼 이거에 반대 얘들아, intangible 나오면 돼, 안 돼, 이 자리에? 안 된다고. 그쵸? 안 된다. 그래서 유형의 전통이란 말은 결국에 이 어떤 전통을 직접 얘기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Handed down. 자, 그리고 handed down은 앞에 있는 전통을 꾸며줘요. 전수된다. 근데 어떻게? From one person to another. 한 사람에게서 다른 사람으로서 전수되는 그런 전통이라는 거죠. 갑시다. Records may do a lot. 자, 우리 이 저- 음반이 많이 할 수 있대요. To preserve, 음악을 보존하고 disseminate, 아, disseminate 별표, 전파하다라는 뜻이죠. 자, 이것을 전파하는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지만 but they can't do, 이렇게 할 수는 없대요. 뭐를요? What direct transmissions does. 그렇죠. 직접적인 전수가 하는 것을 대체할 수 없다. 직접적인 전수. 아, 이거 단어 중요하죠. 어쨌든 우리 아까 그 사람에게 직접 물어봐서 한 거니까 직접적인 transmission이 하는 것을 대체할 수는 없다. 갑시다. In that same documentary. 자, 똑같은 다큐멘터리에서 아까 지금 우리 다큐멘터리가 첫 번째 문장에 나왔죠. 시소스 불조라고 하는 자, 그 똑같은 다큐멘터리에서 윈턴 마살리스 이 사람이 says 말한대요. That the learning 배움이죠. 근데 어떤 배움이야? The baton passing. 자, baton passing이라고 나왔죠. 그 배움은요. Happens on the bandstand. 자, 연주대에서 발생할 수 있다. 그리고 뭐래요, 얘들아? 지금 땅땅하고 나오죠. 즉이 나오죠. 작대기. One has to play with others. 그 사람이 다른 사람과 연주해야 된다. 근데 뭐 하기 위해서? To learn by watching. 그리고 봄으로써, 그리고 따라함으로써, imitating 함으로써 또 이거를 결국에 같이 해줘야 된다고. 갑시다. For Wachowski. 자, 이 사람에게 있어서 뭐 할 때? When those older players are gone. 자, 그 나이 든 연주자들이 사라질 때 the traditions and techniques. 그 전통과 기법은 will be lost. 사라질 것이래요. 뭐 한다면? 그 전수되지 않는다면이겠죠. If their knowledge is not passed on directly. 직접적으로 전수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 거다? 기법 다 사라질 거라는 거죠. History and culture. 자, 역사와 문화가 can't really be preserved. 보존될 수 없대요. By technology alone. 그 기술 혼자만으로는 절대 보존될 수가 없다. 어떻게 해야 돼? 직접 이거를 전수를 해줘야 된다. 아까 그 얘기가 나왔죠. 바로 direct transmission. 얘가 결국에 진행이 되어야 된다. 자, direct 자리에 indirect 오면 또 틀리겠죠, 얘들아. 어, 간접적인? 아니야. 직접적인이었어요. 그쵸? 갑시다. 자, 그래서 주제 제목은 The Limitation of Learning Music. 자, 음악을 배우는 데 있어서 한계. 근데 어떻게? 봐봐, 얘들아. 간접적으로 배우는 것의 한계라고요. Through records. 음반을 듣는 건 결국에 간접적으로 듣는 거잖아. 얘들아, 근데 이 지문 있잖아요. 내신 출제 가능성 한계? 말도 안 돼. 이거 얘들아, 나올 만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이건 별표. 와, 왜냐면 문장이 지금 길잖아요. 팔 번까지 있고 지금 정보가 꽉꽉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아, 얘는요. 문장 삽입 나오기도 너무 좋지 않나? 맞죠? 사 번 문장 딱 나오기 좋네요. 지금 문장 삽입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세요. 이 문장 삽입 후보에 위, 아래 문장 다 확인해 주세요. 갑시다.